자기가 자기 입으로 그렇게 떠벌리면은 남들한테 말해줘 이거 아니야? <laughs> 진지하게 진짜 최고의 사람이다, 나 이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 이 생각이 들면은 오히려 얘기 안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자애들끼리 모이면 카페에서 무슨 얘기하는지 궁금하다고요? 아, 별거 없는데? 별다를 거는 없거든요? 남자애들은 카페 가면은 무슨 얘기 하는데? 너네 만나면은 여자 연예인들 가십거리 이야기를 하거나 여자 연예인들 성형 이야기 하는 거 아니냐. 남자들끼리는 카페를 왜 가? <gasps> 야, 근데 진짜 남자들끼리 막 그러더라? 나도 주변에 남자인 친구들 있잖아. 나는 여자들끼리 카페를 워낙 많이 가니까. 그래서 남자들끼리는 카페 가면 무슨 얘기해? 그랬더니 진짜 다 하나같이 남자들끼리 카페를 왜 가? 이러는 거야. <laughs> 진짜. 야, 카페를 왜 안 가? 아니, 나는 카페 가는 게 좋거든. 솔직히 카페마다 이제 분위기가 다 다르잖아. 예쁜 데서 커피를 마시면 커피 맛도 좋으면서 집에서 커피 마시는 거랑 좀 다른 느낌이거든. 아, 여기 카페 공간 너무 예쁘다 이러면서 나는 그 감성을 먹어요. 사실상 이제 커피만을 먹기 위해서 간다기보다는 감성도 먹으면서 겸사겸사 얘기도 하면서. 근데 남자들은 카페를 가는 게 순전히 커피를 먹기 위해서 간다고 하더라고. 야, 남자들끼리 커피를 왜 마시냐 이런다. 카페 갈 바에는 피씨방을 가겠다고요? 아, 근데 솔직히 여자들끼리 가면은 뭔가, 야, 근데 이번에 그 드라마에 나온 그 여자 주인공 있잖아. 그 여자 주인공이 원래 삼 년 전에는 저렇게 안 생겼는데 성형 졸라 조진 것 같지 않냐? 이렇게 얘기할 줄 알죠? 절대 안 그래요. 아, 몰라. 내 친구들만 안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막 십 대 때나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이제 이십 대 딱 들어서면요, 내 인생 살기가 졸라 바빠요. 내 인생 살기가 졸라 바빠요. 내 인생 살기 졸라 바빠가지고 지금 뭐 연예인들이 성형하고 나발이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 친구들은 다 만나서 무슨 얘기하는 줄 알아? 내 남자친구가 말이야. 아, 내 남친이. 야, 내 전남친이. 야, 나 썸남이. <laughs> 맨날 이런 얘기 하지 않아? 그치? 그거에다가 이제 또 회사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 이런 얘기 가끔 했다가 회사에서 우리 직장 상사 남자가 <laughs> 우리 점장님이, 아니 생각해보니까 남자 얘기 겁나 많이 하네. 남자친구 가십거리 이야기하는 거 맞네. 그쵸? 왜냐면 이거를 우리한테 상담을 받으려고 하는 거지. 야, 내가 남자친구랑 이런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게 자기 혼자서 생각하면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무슨 문제가 생기면 친구들한테 말해서 너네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할 것 같니? 이러면서 같이 의논하는, 남자친구 얘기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
그거 플러스 요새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잖아. 우리가 돈을 벌다 보니까 이제 재테크 얘기 졸라 많이 해요. <laughs> 슬슬 한 명씩 결혼하는 애들도 생겨가지고 이제 결혼하는 애들은 뭐 남자친구 얘기 이런 거 재미없거든. 그래서 뭐 오랫동안 장기 연애한 커플들이 많거든요, 내 주변에. 막 오 년 동안 사귀고 있고 육 년 동안 사귀고 심지어 이제 결혼하고 그런 애들도 있어가지고 이제 뭐 제 내 전 남친이 이런 얘기할 때는 좀 지났고 남자친구가 야냐냐 이런 거 할 땐 지났고 결혼 언제 할까? <laughs> 막 그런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아 결혼해야 되는데 결혼 자금이 부족해요 <laughs> 이런 이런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재테크, 아, 부동산 이런 얘기 하고 있거든요. 남자친구의 정보를 여자친구들끼리 공유하는 건가? 아니 근데 정보를 공유하진 않아. 왜냐면은 서로 철저히 궁금하지 않아요. 여자들끼리 겁나 온갖 사사건건한 얘기를 할 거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그렇진 않아. 야 있잖아, 나 남자친구랑 백 일 됐는데 남자친구 뜨밤 졸라 잘함, 남자친구 졸라 섹시함, 내가 이번에 홍콩 갔다 왔잖아, 이런 얘기 절대 안 해요. 그냥 그 성인 되면은 어련히 알아서 뜨밤 보내든 말든 다 하겠지. <laughs> 아, 궁금하지 않아. 얘네들이 뭐 사귄 지 얼마 만에 뜨, 뜨밤을 보냈다는 거 이런 거 궁금하지도 않고, 그리고 남자친구가 가방 사준 이야기, 여행 어디 갔는데 되게 좋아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요? 그런 얘기 안 해요. 아 근데 너무 좋은 여행지면은 얘기를 하거든? 나 있잖아, 우리 남자친구가 가방 사줘서 이런 식으로 자랑하는 거는 사실 그 막 이십 대 초반에 김치, 김치, 김치 같은 애들이나 하는 거고, 어느 정도 이십 대 중반 정도 들어서면은요, 여자애들이 그런 얘기 안 해. 남친 있냐고요? 아니요, 없어요. 아니, 가방 사준 얘기를 안 하는 게 왜냐면은 남자친구 가방 사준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 게, 엔간 이제 사회생활 하는 친구들은 그래도 이제 몇 년 동안 열심히 일한 친구들은 자기가 자기 돈으로 살 수 있거든. 그래서 굳이 자랑할 만한 건 아니야. 그래서 얘기 안 하고, 이미 걔는 전 남친들을 만나면서 선물을 많이 받아봤어. 그래서 특별하지 않아. 내가 남자한테 처음 <laughs> 선, 처음으로 선물을 받았다면 특별할 수 있지만 내가 전 남친한테도 이거 받아봤고 전전 남친한테도 이거 받아봤고 받아본 경험이 많기 때문에 굳이 자랑하지 않아요. 얘네들도 각자 다 능력이 있으니까 남자한테 선물 안 받아도 너가 알아서 살 수 있겠거니 이러고 자랑 안 하고요. 근데 여행지가 너무 좋았으면은 얘기는 해. 야, 내가 이번에 남자친구랑 여기 갔다 와봤는데 너도 나중에 남자친구랑 한번 가봐. 이렇게 얘기는 해줄 수 있잖아. 남자애들끼리 있을 때 자기 잠자리 얘기 겁나 자랑하는데 또 여자 있는 자리에서 막상 그 얘기를 하면은 걔 욕처하고 싸우게 돼. 근데 남자애들끼리 있을 때 잠자리 얘기를 한다고? 진짜로 그 여자를 많이 좋아하면은 잠자리 얘기 안 하지 않아요? 내 여자친구랑 나랑 뜨밤뜨밤을 보낸 거를 이제 남자애들이 이제 자꾸 그림을 그리는 게 싫잖아. 아니 잠자리 얘기를 뭐하러 자랑해? 난 이해가 안 가. 다 큰 어른이 사귀다 보면은 당연히 잠자리 할 수도 있는 건데 그게 자랑할 정도의 얘기야? <laughs> 자랑을 하는 거는 약간 미성년자 때나 하는 거 아닌가요? 여자들도 그런 얘기 한다고? 아니, 나는 내 친구들이랑 얘기 안 해. 어떤 생각으로 안 하는 건 줄 알아? 내 남자친구랑 뜨밤뜨밤을 보내는 거를 내 남자친구의 뭐, 막 모습을 상상할 거 아니야. 내 여사친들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그렇게 막 그 모습을 어쨌든 얘기를 듣다 보면 상상할 수밖에 없거든. 그 모습을 상상하게 만들고 싶지가 않아. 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사람을 뭔가 뭐랄까 좀 싸게 만들고 싶지 않, 않은 거? 그래가지고 그렇게 함부로 말 잘 안 해요. 근데 오히려 말하는 경우는 약간 그런 거지. 와, 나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엄청난 환상을 겪었어 이러면은 그럴 수도 있지. 야, 얘들아, 나 진짜 처음이야. 나 홍콩 갔다 왔잖아? 이런 거는 할 수도 있겠지. 아니면은 이런 고민 상담을 할 수 있겠지. 나 진짜 어떡하지? 내 남자친구가 다른 건 다 너무 좋은데 나 진짜 고민 고민하고 있는데 아 잠자리가 너무 안 맞아서 나 이게 고통이야 이러면서 이제 고민 상담은 할 수 있겠지만 굳이 뭐 내가 이 오빠랑 어쩌고 저쩌고 우리 오빠가 나를 자극시켰는데 내가 이렇게 하니까 우리 오빠가 막 자지러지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해요. <laughs> 그리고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게 가벼워 보이지 않아, 사람이? 그리고 당연히 어른이 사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건데 그게 뭐가 그렇게 특별한 일이라고 얘기를 하는지 잘 모르겠네. 근데 남자들도 양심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봐봐. 양심에 손을 얹고 내가 내 여자친구 너무 사랑하고 내 여자친구가 너무 예쁘고 그러면은 너무 소중해서 굳이 내 친구들한테 막 하나하나씩 다 디테일하게 우리가 잠자리를 어떻게 하는지를 말하고 싶어요? 오히려 숨기고 싶지 않아? 진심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가벼운 마음으로 약간 새끈빠끈해가지고 나의 성욕을 자극시켜가지고 만나는 좀 트로피 같은 느낌으로다가 만나면 야, 그 여자랑 해봤는데 내 여자친구랑 해봤는데 이러면서 떠벌리지. 진짜로 진지하게 생각하는 여자랑 뭐 뜨밤뜨밤 보낸 거는 굳이 그렇게 얘기 안 하잖아. 그치? 인정이지. 그러니까 그렇다니까. 오히려 말하면은 그 정도로까지 안 좋아하는 거야. 이 남자들이 그냥 단지 이렇게 내가 떠벌리면은 와, 이 부러운 새끼, 야, 너 여자친구 가슴 졸라 크던데, 너 여자친구 졸라 섹시하던데, 아, 이 성공자 새끼 이런 얘기 듣고 싶어가지고, 아, 부럽다 이 반응 듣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해. 나는. 우리도 그러거든. 가벼운 마음이면은 야, 야, 아, 이번 남자친구 앵간 레알 개쩔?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 진지하게 진짜 최고의 사람이다, 나 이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 이 생각이 들면은 오히려 얘기 안 하죠. 졸라 싫어 내 여친 몸매 얘기하면. 그니까 싫은 게 정상이라니까. 야, 니 새끼가 뭔데 내 여자친구 가슴 얘기하냐? 니 새끼가 뭔데 내 여자친구 몸매 평가하냐? 이러면서 기분이 안 좋아. 이게 나는 정상이라고 생각해. 일단 그러면 이 대화의 주제는 연애에 있어서 감정이 있느냐 없느냐 맞지? 감정이 딱 거기까지냐 아니면 진짜 진지하게 생각하고 만나는 거냐.
그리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렇게 뭐 하나하나 상세하게 말할 정도로 그렇게 자랑할 정도의 일이라면 뭐 혹시 처음이세요? <laughs> 아니 뭐 그렇게 특별한 엄청난 일이었나 봐. 인기 많았던 사람들은 연애 경험 많고 막 그런 사람들은 그게 그렇게 특별한 일은 아니거든. 맞잖아. 그게 그렇게 떠벌릴 정도라면 혹시 여- 연애 처음 해보셨나? 혹시 그 여자친구 만나면서 처음 그걸 눈 떴어요? 약간 그런 느낌. 원래 처음에는 자랑하고 싶잖아. 스무 살 초반에 되자마자 야, 나 드디어 여자친구랑 끝까지 갔다! 막 이러면서 자랑하고, 미성년자 때는 어디서 그렇게 다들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미성년자 때 야, 너 여자친구랑 진도 어디까지 나갔냐? 그러면 괜히 막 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능력자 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나 여자친구랑 갈 때까지 다 갔자! 야, 어떻게 하다가? 한번 설명해줘봐! 이럴 때나 푸는 거 아닌가요? 남자답다고 그냥 그런 식으로 떠벌리는 애들이 있다고요? 삼십 대가 돼도 오십 대가 돼도 존나 듣기 싫은데. 근데 나는 그런 애들이면은 진작에 손절했던 것 같아. 너무 사람이 가벼워 보이고 솔직히 단둘의 비밀이잖아. 단둘이서 같이 만들어낸 소중한 순간인데 그거를 남들한테 그렇게 떠벌리는 것도 사실 싫고, 그러면은 이 사람이 나에 대한 말도 떠벌리고 다닐 것 같은 거야. 자기랑 그렇게 뜨밤을 보내. 와, 사실 아무랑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어쨌든 그런 사람의 얘기를 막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 나중에 내 얘기도 어떻게 하고 다니려는지 좀 걱정이 돼요. 직장 사람인데 어떻게 손절하노? 지금이야 백수지만. 아 근데 직장 사람이어도 그냥 반응을 해주지 마. 반응을 해주니까 재밌어서 계속 그러는 거지. 그냥 나라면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 저희가 일하려고 왔는데 뭐 그렇게 여자랑 뜨밤뜨밤 한 것까지 제가 들어야 되나요? 별로 안 궁금하거든요. 젝스를 하든 뭐 다른 여자랑 키스를 하든 별로 궁금하지 않아서요. 예, 회사까지 와가지고 그렇게 떠벌리는 건 좀 아니지 않아요? 나라면은 이렇게 얘기했을 듯? 듣다 듣다 못 들어주겠으면. 그래서 나도 들은 거 그대로 딴 데 가서 내가 그 사람이 한 이야기 다시 다른 사람한테 들려줘. 아 근데 사실 그거는 맞다고 생각해. 자기가 자기 입으로 그렇게 떠벌리면은 남들한테 말해줘 이거 아니야? 그 은밀한 얘기를 자기가 자기 입으로 말을 하는데 나 소문 났으면 좋겠다 떠벌려줘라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나는 그렇게 생각해. 떠벌리는 건 좋은 습관. <laughs> 다른 사람한테 들려주면 겁나 싫어한다고, 싫어한다고? 왜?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얘기한 거 아니야? 나 개쩌는 남자다. 나 여자랑 이렇게 뜨밤뜨밤 보냈다 이러면서 자랑하고 싶어서 얘기한 거잖아. 대신 자랑해주겠다는데. <laughs> 그러니까 입을 가볍게 놀리지 말아야지. 얘기를 해서 좋을 게 있고 안 좋을 게 있는데 좋을 게 없는 얘기를 뭐 굳이 그렇게 떠벌려?